바다가 그야말로 난리입니다. 목요일 14시 기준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황해 남부와 남해, 제주, 그리고 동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제주 먼바다에는 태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황해 중부 먼바다에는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갯바위와 선상낚시는 절대 금하셔야겠습니다. 예상하신 대로 바다낚시 지수는 매우 나쁨까지 나타납니다. 강풍과 높은 파도, 너울까지 예상돼 해안가 접근은 위험하겠습니다. 그래도 서해안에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신시도와 국화도의 파도가 낮은데요. 0.5m로 잔잔합니다. 다만 바람은 초속 9m로 불어 캐스팅이 쉽지는 않겠습니다. 쿨러 조황은 수온이 비교적 낮은 국화도에서 노려보시고요. 대상어는 넙치와 삼치, 숭어와 농어, 노래미가 되겠습니다. 남해안은 파도와 바람 모두 거셉니다. 물결은 2m 안팎으로 일고요. 바람은 발걸음을 딛기 힘들 정도로 붑니다. 무리한 출조는 화를 불러오니까요. 안전한 실내 낚시터나 스크린 낚시터에서 아쉬움을 달래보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1m 이상의 높은 파도가 치고요. 방파제와 해안도로에는 너울도 밀려올 수 있습니다. 갯바위에 고립되거나 파도에 휩쓸릴 수 있으니까요. 바다와의 만남은 다음을 기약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바다는 성이 난 듯합니다. 지수가 빨갛게 달아올랐는데요. 2m 안팎의 파도가 일고 초속 16m 안팎의 강풍이 붑니다. 낚시 채비를 점검하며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맹렬한 바다의 기세는 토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바다정보 계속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